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링턴 마레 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환매세대 소식 듣고 왔는데요.
아, 네. 소식이 빠르시네요. <laughs> 기존에 처음에 이제 안심보장제 적용을 했었거든요.
<laughs> 환매세대가 뭐죠? 그죠?
그때 적용하신 분들에 한해서 환매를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체제를 만들어 놨거든요.
계약금 안심보장제.
네.
예.
그래서 사실 극소수로 좀 나왔기 때문에 원하시던 타입, 원하시는 층이 가끔씩 있거든요. 선착순으로 줍줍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A타입부터 많이 빠졌잖아요.
네.
A타입도 있어요.
네, 있습니다. 너무 기다리시는 소식이었습니다.
59 타입도 초반에 다 나갔던 호시들도 꽤나 나왔네요.
<laughs> 네, 있습니다. 네, 조금 나왔어요.
아, 조금 나왔네요.
네.
예.
<laughs> 네, 줍줍할 수 있는 환매 세대 최고죠.
환매세대 선착순으로 이 아파트가 이제 완판이 됐었잖아요.
네, 되셨죠.
계속 잘 나가고 있었지만 북항 해수부 이전 때문에 끝에 완전히 빨리 나갔죠.
네, 장난 아니게 나갔죠.
여기가 완판이 돼서 모델하우스가 문 닫았었잖아요.
네, 8월 말에 완판하면서 문을 닫았죠.
그런데 이번에
그 안심보장제 적용 세대에 대해서 환매권이 세대별로 나와 있습니다.
골고루 나왔네.
네, 네.
조금씩 빨리 와야겠네요.
빨리 오시면은 줍줍이 빨리 되시겠죠.
총 몇 세대였죠?
저희가 총 2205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17개 동에 정말 호텔식 커뮤니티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평형은 뭐뭐 있었죠, 여기가?
59 타입, 73 타입, 84 타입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59는 지금 4억 8천대부터 5억 6천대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59는 얼마예요?
84 같은 경우는 6억 8천대부터 7억 한 9천대까지.
그렇게 돼 있네요.
네, 저렴합니다.
좋아요. 여기가 입주는 언제 하는 곳이죠?
저희 입주는 2026년 12월 말로 예정이 돼 있고요. 실제로 들어가는 건 아마 2027년 1월 초가 아닐까 싶습니다.
팀장님, 여기 와서 설명회를 한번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여기 전화하시고 금나라 팀장을 찾으시면 됩니다.
찾으면 좋은 게 있어요?
제가 제일 좋은 남아있는 것 중에서 언제나 말했듯이 제일 좋은 거 우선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팀장님이라서 동호수 선정도 더 유리하죠.
네, 그렇습니다.
금나라 팀장님.
네.
그러니까 59A 타입도 빨리 오면 지금 잡을 수 있네요.
네, 빨리 오시면 잡을 수 있습니다.
얼마라고 했죠?
4억 9천대에서부터 5억 6천대까지 있습니다.
빨리 와야겠네요.
이제부터 선착순 줍줍입니다.
좋습니다.
지금 본 게 59A 타입이고 25평이죠.
59A 타입입니다. 네, 25평입니다.
4억 후반대부터
예, 4억 9천대부터 5억 6천대까지.
전부 다 완판이었는데 이게 지금 환매 세대로 선착순 줍줍.
네.
이게 되게 선호도 높은 적은 평수 A 타입.
아주 선호도가 높아서 초반에 완전히 완판이 됐었던 거죠.
그쵸. 이제부터 선착순 시작이니까 빨리 와야겠죠.
빨리 오셔야지 좋은 거 가져갈 수 있겠죠?
요 계약금이 얼마 필요한 거죠?
지금 당장은 1,000만 원만 있으면 됩니다.
일단 1,000만 원으로 선착순이네요.
네. 네.
계약금 1,000만 원.
네.
좋아, 여기 와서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 금나라 팀장을 찾아주세요.
찾으면 뭔가 좋은 점이 있어요?
당연히 제가 팀장이니까 호수를 가져가실 때 좀 좋은 거를 선택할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죠.
좋아요. 최고의 동호수 선정을 금나라 팀장님.
네. 네.
좋습니다.
네.